가끔 찐이라는 단어를 듣게 됩니다. 찐이야, 찐친, 찐행복 이런 얘기를 해요. 저는 처음에 이 찐이라는 단어가 어디 남도의 사투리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진짜를 속되게 이르는 말, 진짜의 줄임말. 찐, 진짜. 우리는 진짜를 참 많이 찾습니다. 한 번은 길을 가는데요, 큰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그 현수막에 뭐라고 써 있냐면은 면발 연구 10년, 국물 연구 20년, 땡땡 칼국수. 야, 여기 찐이겠다 싶어서 제가 그 칼국수 집에 들어갔습니다. 딱 들어가 보니까 내부가 아주 허름합니다. 세월의 때가 묻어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정말 기대되는데 정말 20년 동안 연구하신 분이 여기 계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이 칼국수를 시켜서 이제 국물을 한번 떠먹어 봅니다. 어? 다시 떠먹어 봅니다. 뭐지? 세 번째 떠먹으면서 이게 뭘까? 이 익숙한 맛? 예, 스프 맛이었습니다. 제가 칼국수를 다 먹고 나와서 계산하면서 주인장에게 얘기했습니다. 20년 연구하셔서 스프를 개발하셨군요. 그랬더니 개면적인 듯이 웃어 넘기셨습니다. 찐인 줄 알았는데 찐이 아니었습니다. 요즘 경제학에서 보면요, 공감 경제라는 말을 참 많이 씁니다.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마케팅이 이제 통하는 시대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소비의 패턴을 연구하고 그 제품이 소비될 수 있는 소비의 층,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이런 것을 연구해서 마케팅을 했는데, 이제는 그것만 읽어선 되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들의 마음을 읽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감동해야 지갑이 열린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소비자의 입에서 이거 이런 맛이 있을까? 소비자 입에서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거 찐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대박 난다라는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에도 찐이 있습니다. 진짜가 있어요. 성도들이 감동하고 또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진짜 믿음, 찐 믿음, 그 믿음은요, 역경 속에서 빛이 납니다.
마치 나무가 추운 겨울을 맞이해서 그 추위를 견뎌내면서 딱딱하게 나이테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안으로 안으로 자라납니다. 진짜 믿음은요, 위기 속에서 더욱더 견고해지면서 안으로 자라나는 거예요. 또 어떤 믿음은 하늘을 향해서 쭉쭉 뻗어 올라갑니다. 마치 대나무처럼 말이죠. 때가 되면은 마디를 딱딱하게 만들어서 더 높이 더 높이 올라가는 대나무처럼 위기와 환난과 시련 속에서 그 믿음을 더욱더 견고히 해서 위로 자라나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평소에는요, 존재감도 없고 평소에는 이게 믿음인가 싶을 정도로 그런 모습의 믿음이었지만은, 그러나 위기 때 유난히 빛이 나고 위기 때 유난히 맛이 나는 그런 믿음들이 있단 말이죠. 그것이 찐 믿음, 진짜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의 찐 믿음, 찐 신앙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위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위기입니다. 총체적 위기입니다. 정치적 위기, 경제적 위기, 도덕적 위기, 각 삶 가운데 벌어지는 많은 위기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여호사밧과 그 백성들의 이야기는 정말로 우리에게 많은 것을 보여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말을 걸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그들의 이야기를 한번 귀담아 들어봅시다. 때는 여호사밧이 유다를 통치할 때였습니다. 이 여호사밧이라는 왕은 여호와 보시기에 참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했죠. 타락한 이스라엘을 개혁한 인물입니다. 우상을 철폐했어요. 성전을 깨끗이 했어요. 무엇보다도 타락한 법 질서를 잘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나라 안에 억울한 일 없도록 만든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압과 암몬과 그리고 세일의 연합군이 그들이 한 몸이 되고 한 뜻이 되어서 여호사밧을 공격하러 그렇게 쳐들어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여호사밧은 마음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에게 금식령을 함께 기도하자라는 그런 말을 공포하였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성읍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모인 회중들 한가운데서 여호사밧이 엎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나님, 이 큰 일을 내가 견뎌낼 능력이 없습니다. 이것을 해결할 그럴 힘도 없습니다. 솔직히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주만 바라봅니다. 이렇게 간절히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이 여호사밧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야하시엘이라는 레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언하시게 하시고 응답하십니다. 그 말씀이 역대하 20장 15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하나님의 이 음성을 듣고 여호사밧은 힘을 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힘을 냈습니다. 그리고 전쟁터로 달려나갑니다. 달려나가는 그 모습이 마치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처럼 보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군대처럼 보이는 그들의 믿음은 아주 단단했습니다. 위기 속에서 빛이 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위기 속에서 빛이 나는 그들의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일사각오를 갖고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끄는 유다의 군대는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한 군대였습니다. 지금까지 그런 군대를 이 성경 말씀에서 나오는 여호사밧의 군대 외에는 한 번도 우리는 경험해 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 그런 군대였습니다. 20장 21절 전반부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 행진하며 맨 앞에 선봉에 선 군사들이 있습니다. 선봉에 선 군대가 있습니다. 바로 찬양대였습니다. 여러분, 보통 전쟁이 나면요, 선봉에 서는 그런 부대가 있습니다. 최정예 부대입니다. 제일 먼저 적진에 침투해서 본대가 진입할 수 있도록 루트를 마련하는 이 최정예 부대가 선봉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최첨단의 장비를 갖춥니다. 최고의 무기를 갖춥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사밧이 선봉대로 세운 그 부대는 바로 찬양대였습니다. 그들은 칼도 없습니다. 창도 없습니다. 방패도 없습니다. 그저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러 나가는 겁니다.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들은 싸움하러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전장의 한복판에서 빗발치는 화살 속에서 자기가 죽을 것을 알면서도 죽음을 각오하고, 내가 이 상황 속에서도, 이 전쟁의 시간 속에서도, 이 빗발치는 화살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각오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진격할 때에 난공불락 성이었었던 여리고를 점령할 때를 기억하십니까? 그때도 선봉에 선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법궤를 들고 앞에 선두에 섰습니다. 평안할 때는요, 이 법궤가 온 회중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 우리 중심에 계시다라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법궤가 가운데 있고 그 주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쟁 때에는 먼저 하나님께서 일어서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앞장서십니다. 그리고 거룩한 예복을 입은 사람들이, 그 찬양하는 사람들이, 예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뒤따라 가는 것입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가는 것입니다. 화살 맞을 각오를 하고 진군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각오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위기 때 빛이 나는 믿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날이 저물 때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탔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광풍이 붑니다. 풀어서 이야기하면 미친 바람에 미친 바람, 미친 바람이 불어 닥치는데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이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고물을 베고 잠을 자고 계세요. 오랫동안 뱃일을 했었던 이 제자들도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릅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때 예수님께서 잠에서 일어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너희들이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환경이 문제였습니까? 미친 바람이 문제였습니까? 물이 차오르는 것이 문제였습니까? 그런 상황에서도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것이 문제였습니까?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문제는 믿음 없음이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을 잃어버렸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먼저 찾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해볼 것을 다 하고 해도 해도 안 되니까 나중에서야 주님을 찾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믿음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풍랑을 보지 아니하고 먼저 주님을 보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먼저 의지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왜 이 미친 바람 속에서 배가 침몰되지 않았습니까? 물이 차오르고 있었는데도 왜 배가 뒤펴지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 배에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작은 배일지라도 주님께서 타신 배는 결단코 그 어떤 미친 바람도 흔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바람도 예수님께서 타신 그 배를 침몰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심령에, 보잘것없는 우리 인생에 예수님께서 타고 계시면, 예수님께서 그 안에 계시면 미친 바람이 불어도 물이 배가 차올를지라도 침몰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왜 제자들의 배, 그 배가 침몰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가라 하신 그 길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4장 35절 말씀을 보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니, 예수님께서 가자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광풍이 몰아칠 줄 알지 못하셨습니까? 아니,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가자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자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광풍이 불지라도, 미친 바람이 불지라도, 물이 배 안에 들어올지라도 능히 건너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라 하신 것입니다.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길을 가라 말씀하십니다. 최 목사야, 이 길을 가라. 김장도야, 이 길을 가라. 이 집사야, 이 길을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라 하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하신 그 예수님께서 강풍이 있는 항해이지만은 주께서 이미 이겨 놓으셨으니 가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십시오. 계속 걸어가십시오. Keep going on, keep going on. 계속 걸어가십시오. 주님께서 가라 하신 것입니다. 담대하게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책임지고 내가 너희를 능히 건너가게 하겠다라고 예수님께서 작정하신 것입니다. 믿음이 살게 하는 겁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연합군의 그 미친 공격에 두려워 떨다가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섭니다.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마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봉에 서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을 가지고 나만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갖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진군, 진군, 총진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한 주님의 계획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라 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주님께서 이미 이겨 놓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갈 때 그 믿음은 위기에 빛이 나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런 무기도 없이, 칼도 없고 창도 없고 방패도 없이 각오하고 예배하겠다 하며 거룩한 옷을 입고 죽을 각오로 일사각오로 믿음 하나 붙들고 전장으로 달려나갔었던 그 사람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20장 21절 뒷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들은 아무것도 가지지 아니하고 전장 한복판에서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찬양은 수천 수만 승의 병거보다, 수만 개의 화살보다, 또 수만의 군사보다 강한 영적인 무기였습니다. 믿음의 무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에게 감사할 조건이 있습니까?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그 상황이 어떻게 감사가 나오는 상황입니까? 여호사밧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만 했던 사람입니다. 우상을 철폐하고 성전을 깨끗이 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그 땅에 세워지기를 소망하면서 갖은 욕을 먹으면서 그 땅에 의를 세웠었던 왕이 아니겠습니까? 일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일평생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환난이 닥쳐왔습니다. 시련이 몰려왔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하나님께서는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 사랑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하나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 원망할 수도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사밧은 원망의 입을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대신 입을 활짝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 심령 가운데 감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보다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그 사건을 생각하며 미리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감사를 낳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감사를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또 다른 감사를 불러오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입은 항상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을 사모하면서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진실한 그리스도를 향하여 별명이 있다라면 그것은 환난 중에 노래를 부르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슬픔이 가득하고 절망이 가득하는 장례식장에 노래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가 그 슬픔 속에서, 그 절망의 상황 속에서 노래하고 찬양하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듣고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꿈도 꾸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꿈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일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우리는 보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우리는 꿈꾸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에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베푸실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는 감사하는 것입니다. 17세기 유럽에 아주 끔찍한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30년 동안 전쟁이 끊이지 아니하는 30년 전쟁이 있었습니다. 전쟁으로 인하여 많은 유럽 사람들이 죽게 되고 그리고 절망 가운데 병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때 그 심령이 죽지 않았습니다. 일어나서 찬양하기 시작하는데 그 30년 동안 5만 5천 곡의 찬양, 5만 5천 곡의 찬송이 작곡됩니다. 사람들이 찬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입을 열어 감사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평화로울 때 부르지 못했던 찬송이 성도들의 입에서 터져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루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며 꿈꾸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형통할 때 우리는 찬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죠. 그 평탄한 들판을 뛰어다니면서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한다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마음이 교만해져서 내가 이룬 일이 얼마나 큰데 하면서 자기 자신을 찬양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혹독한 삶 가운데서, 시련 가운데서 성도들은 입을 엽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진짜의 모습, 진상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연약한 사람이구나, 나는 티끌만도 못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도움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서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면서, 그러면서 더 먼 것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상황 넘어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나의 시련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꿈꾸면서 찬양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가 진짜로 찬양할 수 있을 때, 진짜로 감사할 수 있을 때는 환난의 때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면서 목자의 품에 깊이 파묻혀 목자의 숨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찬양합니다. 나를 옮기실 이 목자에서 이루실 일을 보며 우리는 감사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환난 가운데 계십니까? 시련을 겪고 계십니까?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함께 감사합시다. 감사와 찬양은 환난을 겪어낼 힘이요, 위기를 기회로 바꿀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은, 찐 믿음은 위기 때 빛이 나는 것입니다. 위기에 빛나는 믿음, 그 믿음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하고 성도들이 감동하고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거예요. 여호사밧, 위기에 빛이 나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역대하 20장 22절에서 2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죽였더라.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견고해 보였었던 그 연합전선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한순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그들 사이에 무슨 갈등이 있었는지 알지 못하지만 암몬과 모압이 손을 잡고 함께 했었던 세일을 치기 시작합니다. 세일을 몰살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무너진 이 세일을 바라보면서 둘이 화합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는 암몬과 모압이 서로 싸우기 시작하고 서로 죽이기 시작하며 그들이 모두 멸절되어 버렸습니다. 전혀 무너질 것 같지 않았었던 여리고성이 이스라엘의 함성으로 무너진 것처럼 전혀 무너질 것 같지 않았었던 암몬과 모압과 세일의 연합전선이 이스라엘의 찬송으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위기에 빛이 나는 그 믿음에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들이 입을 열어 찬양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일어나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난 속에서 찬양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의 침묵을 걷어버리고 입을 열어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생각하며 꿈꾸며 감사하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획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우리가 꿈도 꾸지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종종 성도님들이 올린 중보기도의 제목들을 쭉 모아서 읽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그 아픔을 봅니다. 가계의 위기가 있어서 간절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도 있고, 관계 문제 속에서 너무나 괴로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만 육신의 질고로 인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기도 제목을 부여잡고 기도할 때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모릅니다. 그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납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냥 읽고 기도해도 그 마음이 아려오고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 당하는 당사자들은 얼마나 힘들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는 위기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의 위기예요, 나라의 위기예요, 경제의 위기입니다, 관계의 위기입니다, 윤리의 위기예요, 도덕의 위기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이 위기 속에서 더욱더 빛이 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 믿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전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예수 믿기 딱 좋은 시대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제대로 믿음을 보일 수 있는 시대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제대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찬양하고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때인 것입니다. 찐 믿음, 진짜 믿음은 위기에서 빛이 납니다.